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어, 하드 용량 부족으로 이제 저희한테 업그레이드를 부탁을 하셔서 저희가 출장을 갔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저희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컴퓨터 덮개를 열어서 내부를 보니까요, 이미 백업용 하드 디스크도 사용하고 계시고요. 어, 문제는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장치가 백이십 기가에 불과해요. 뭐 예전에는 상관없었는데 조금만 사용량이 많아도 부족하죠. 그래서 바로, 어, 탈착을 했고요. 다행히 이전에 그 한 개 정도를 미리 준비를 해서 바로 현장에서 이렇게, 어, 교체할 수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더라도 이제 하드 용량 부족은 아마 없을 거예요. 어, 아무튼 전원을 켜고 바이오스에 들어왔고요. 이제 바이오스에서 이제 윈도우도 다시 설치를 해야겠죠. 그러면, 어, 기사분이 이미 연결해 놓은 장치로 선택을 하고요. 당연히, 어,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해 드렸고요. 어, 설치 단계에서는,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그 백업 디스크에 있는 자료는 지워지지가 않아요. 임의로 지워지, 지우기 전까지는요. 그리고 대부분 드라이버는 자동적으로 설치가 되는데 이번 경우는 설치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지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모든 드라이버는 설치할 수가 있었고요. 앞으로는 훨씬 더 여유롭게, 어, 사용이 가능하실 건데 뭐 기타 다른 이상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어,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어요.